지훈아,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자동차가 개발됐대. 자동차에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차가 스스로 교통신호를 인식하며 도로를 달릴 수 있대.
나도 들었어. 그런 걸 무인 자동차라고 한다면서? 영화에서 보던 것이 실제로 만들어지다니 신기할 따름이야.
맞아. 어서 무인 자동차가 우리 생활에 많이 활용되면 좋겠어. 그럼 몸이 불편해서 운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자동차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고 들었어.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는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대.
그래?
응. 옛날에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는 말이 끄는 마차가 대중교통으로서 많이 이용됐지만 자동차가 생기면서 지금은 사라졌잖아. 그것처럼 무인 자동차가 많아지면 점점 운전하는 인력이 필요 없어질 거래.
그렇지만 대신에 다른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무인 자동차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이나 기술자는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을까? 지훈아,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자동차가 개발됐대. 자동차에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차가 스스로 교통신호를 인식하며 도로를 달릴 수 있대.
나도 들었어. 그런 걸 무인 자동차라고 한다면서? 영화에서 보던 것이 실제로 만들어지다니 신기할 따름이야.
맞아. 어서 무인 자동차가 우리 생활에 많이 활용되면 좋겠어. 그럼 몸이 불편해서 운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자동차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고 들었어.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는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대.
그래?
응. 옛날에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는 말이 끄는 마차가 대중교통으로서 많이 이용됐지만 자동차가 생기면서 지금은 사라졌잖아. 그것처럼 무인 자동차가 많아지면 점점 운전하는 인력이 필요 없어질 거래.
그렇지만 대신에 다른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무인 자동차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이나 기술자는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을까?
지훈아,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자동차가 개발됐대. 자동차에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차가 스스로 교통신호를 인식하며 도로를 달릴 수 있대.
나도 들었어. 그런 걸 무인 자동차라고 한다면서? 영화에서 보던 것이 실제로 만들어지다니 신기할 따름이야.
맞아. 어서 무인 자동차가 우리 생활에 많이 활용되면 좋겠어. 그럼 몸이 불편해서 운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자동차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고 들었어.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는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대.
그래?
응. 옛날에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는 말이 끄는 마차가 대중교통으로서 많이 이용됐지만 자동차가 생기면서 지금은 사라졌잖아. 그것처럼 무인 자동차가 많아지면 점점 운전하는 인력이 필요 없어질 거래.
그렇지만 대신에 다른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무인 자동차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이나 기술자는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을까? 지훈아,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자동차가 개발됐대. 자동차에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차가 스스로 교통신호를 인식하며 도로를 달릴 수 있대.
나도 들었어. 그런 걸 무인 자동차라고 한다면서? 영화에서 보던 것이 실제로 만들어지다니 신기할 따름이야.
맞아. 어서 무인 자동차가 우리 생활에 많이 활용되면 좋겠어. 그럼 몸이 불편해서 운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자동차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고 들었어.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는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대.
그래?
응. 옛날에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는 말이 끄는 마차가 대중교통으로서 많이 이용됐지만 자동차가 생기면서 지금은 사라졌잖아. 그것처럼 무인 자동차가 많아지면 점점 운전하는 인력이 필요 없어질 거래.
그렇지만 대신에 다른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무인 자동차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이나 기술자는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을까? 지훈아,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움직이는 자동차가 개발됐대. 자동차에 컴퓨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차가 스스로 교통신호를 인식하며 도로를 달릴 수 있대.
나도 들었어. 그런 걸 무인 자동차라고 한다면서? 영화에서 보던 것이 실제로 만들어지다니 신기할 따름이야.
맞아. 어서 무인 자동차가 우리 생활에 많이 활용되면 좋겠어.
그럼 몸이 불편해서 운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자동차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고 들었어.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는 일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대.
그래?
응. 옛날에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는 말이 끄는 마차가 대중교통으로서 많이 이용됐지만 자동차가 생기면서 지금은 사라졌잖아. 그것처럼 무인 자동차가 많아지면 점점 운전하는 인력이 필요 없어질 거래.
그렇지만 대신에 다른 일자리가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무인 자동차를 개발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이나 기술자는 더 많이 필요해지지 않을까?